자, 김밥을 렌즈에서 김밥을 꺼내고 젓가락 하나. 밥맛도 없고 너무 더우니까 아, 밥맛도 없고 김밥이랑 콜라랑 먹어도 되겠지. 김밥이랑 콜라랑 먹어도 되겠지. 옛날 소풍 가서 소풍 가갖고는 김밥이랑 콜라랑 많이 먹었으니까 오랜만이긴 한데 얼음, 얼음을 하나 넣자. 얼음. 얼음을 하나 넣어라. 아, 밥맛도 없고 진짜. 얼음을 하나 넣겠습니다. 얼음도 더위를 먹었나. 아, 날씨 더우니까 생각나는 건 콜라. 콜라밖에 없다. 점심, 점심 때 잘 먹었으니까 뭐 얼음을 다시 넣고, 얼음을 넣고. 자, 압도적 참치김밥요. 편의점에서 샀습니다. 오다가. 음. 칠월이 되니까 진짜 날씨가 지난 여름 얼마나 더웠는지를 상기시켜주는, 사람이 정말 잘 잊어먹는 것 같아요. 지난 여름에 얼마나 그렇게 고생하고도 겨울에 막 추운 떨고 이러면은 여름에 얼마나 더웠는지 까먹더라고요. 그리고 무덤덤하게 있다가 진짜 날씨가 확 더워지면 이제 실감하는 거죠. 겁이 덜컥 나는 거지. 와, 큰일 났다. 올여름 또 어떻게 버티냐 이러면서. 이 참치김밥 진짜 이거 푸짐한데 되게. 이거 먹으면 저녁 되고도 남겠는데. 음. 김밥과 콜라. 아, 최고다 최고. 야, 콜라는, 콜라는 보통 미국 건데 미국 음식과 잘 맞아야 되는데 어떻게 김밥과도 잘 맞지 이렇게. 아.
지금 여름이 가까우니까 걱정도 많이 되는데요. 또 여름엔 또 좋은 게 있잖아요. 죽으라는 법 없잖아요. 휴가가 있잖아요. 휴가. 휴가 계획을 짜면서 비록 그 휴가 계획이 현실화되는 확률은 오십 퍼센트 이하지만 휴가 계획을 짜면서 또 행복하지 않습니까? 음. 요번에 어디 좀 좋은, 좋은 데 가서 잘 놀다 와야 되는데요. 김밥 한 번 먹고 콜라 한 번 마시고. 아, 정신이 든다. 그러니까 열-, 열대지방 사람들이 왜 이렇게 음료를 단 거를 많이 먹는지 좀 이해가 된다. 당, 더운데 단 거를 좀 먹어야지 정신이 차려진. 근데 또 당뇨도 엄청 많더라고요. 자제해야 되는데. 음. 자전거를, 자전거를 너무 많이 탔더니만 매일 한, 매일 두 시간 이상씩은 탔, 최소가 두 시간이에요. 무조건 두 시간 이상. 평균 한 세 시간. 좀 타면 네 시간. 근데 야, 거의 진짜 한 한 달, 두 달 정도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도 안, 안 빠지진 않았지. 정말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자전거를 계속 탔는데요. 하루 이, 삼 일 정도 빠진 것 같아, 내 기억에. 그 정도로 열심히 탔는데, 열심히 타려고 탄 게 아니라 재밌어서 탄 거죠. 야, 근데 오늘은 날씨를 보이 진짜 못 나가겠네. 와, 이렇게 후덥지근해가지고. 음. 자, 제가 이걸 미리 준비한 건 아니고요. 여기 책이 있길래 책 두 개 소개할게요. 요즘에 읽는 책인데 제 이거 유튜브를 가장 진짜 의리 있게 꾸준히 봐주는 사람들이 좀 초중학생들이거든요. 그래서 좀 모범적인, 비록 내가 편의점 음식 맨날 먹는 거는 모범적이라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걸 보면서 뭔가 유익한 영향을 주기 위해서 책 소개를 좀 할게요. 그러면 이거는 전에 영화로 나왔던 거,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그 브래드 피트 주인공이었고요. 굉장히 특이한 영화였어요. 내가 이걸 왜 빌렸느냐, 그 영화를 한 몇 번 봤어요. 몇 번. 아, 뭐 찌릿하게 뭐 그런 감동이 오는 것도 아니고 스토리도 이상하고 한데, 아, 은근히 진짜 몇 번 봤어요. 아, 뭔가 그게 어떤 인간의 삶에 대해서 굉장히 응축돼 갖고 진실을 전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내용은 황당한데 이게 어린 태어날 때 노인으로 태어나가지고 애기로 죽는 거거든요. 그런데 은근히 그 스토리가 정상적인 사람이 사는 인생과 위화감이 별로 없더라고요. 흔히 말해서 나중에 노인이 많이 이제 연세가 너무 많이 드시면 애로, 애가 돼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단적인 예는 하여튼 그런 건데, 왠지 인, 인생의 이 사람의 삶에 대해서 다른 시각으로 한번 볼 수 있게 해주고, 또 뭔가 살아가는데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아둥바둥하지 말고 당당하게 어, 어깨 쫙 펴고 이렇게 거칠 거 없이 당당하게 살아도 살아진다. 쫄지 말고 살아라. 그렇다고 막 너 영끌 막 하지만 영끌해서 이상한 데 투자하면 안 돼요. 그런 말은 아니고, 무모하게 투자하라 이런 말은 아니고, 좀 건전한 의미에서. 그래서 또 기억이 나는 게 뭐가 있더라. 아, 거기서 어떤 이 사람이 연인이 있었어요. 연인. 음. 그 연인의 사고에 대해서, 연인이 발레리나인데 어느 날 크게 사고를 당하고 발레리나를 못하게 되고 평생 자기가 사랑했던 그런 직업을 못하게 되고 절망에 빠져가지고 쭉 진짜 추락해 들어가는 그런, 그런 옆에서 그런 슬픔을 보면서 생각을 하는데, 그 이 연인 그 어떻게 사고가 났냐면, 그날따라 발레 연습을 하고 나와서 길에 이래 차가 차를 길에다 세워놨는데 그 세워놓은 차 뒤에서 사람이 나오면은 못 보잖아요. 못 보고 차가 치이잖아요. 그래서 하필이면 그 여자가 막 이렇게 발레 연습하면서 길에 가다가 막 좋아가지고 들떠가지고 그날 뭐 좋은 일이 있었단가 그랬을 거예요.
길을 가는데 차 뒤에 싹 나오는데 그때 마침 차가 와서 부딪히면서 평생 이제 발레를 못하게 되고 좀 불구가 되거나 그랬는데 그 사람 생각이 하는 거죠. 그 시간이 한 싹 지나가는 그 시간이 한 오 초? 오 초만 시간이 차이가 났어도 차에 안 부딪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하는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거든요, 이 사람이. 그러면서 이 삶이란 도대체 뭘까? 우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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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연이 겹쳐져서 되는 건가? 이런, 이런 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인상적인 끝에, 끝장면에 얘가 이제 인생을 그렇게 살고 정말 모험도 하고 자기가 좋았던 연인은 점점 할머니가 돼가는데 자기는 점점 젊은이가 돼가고 점점 건장한 남자로서 굉장히 혈기왕성한 그런 남자가 돼가면서 서로의 어떤 시간이 비껴가면서 뭔가 서글프게 이렇게 연출이 돼요. 연출이 된 다음에 결국은 얘가 이제 죽을 때가 다 되니까 갓난아기의 모습이 돼가지고 이렇게 쌓여있는 게 그 장면 장면이 굉장히 너무 와닿는 인상에 팍 남는 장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도서관에 가 이 책을 빌렸는데 일단 책, 책은 좀, 음, 이게 그거더라고요. 그 피츠 제럴드가 썼더라고요, 이게요. 하필이면 또 몰랐는데 위대한 개츠비 쓴 사람 있잖아요. 아, 그래서 책을 읽고는 있습니다. 근데 영화보다는 영화에 너무 어떤 그 감독이 연출해낸 그 장면들이 한 폭의 어떤 서양화 같은 거 보면은 뭐 동양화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안에 화면 딱 하나에 많은 이야기를 담아 놓은 게 있잖아요. 이렇게 사람 시각적인 어떤 그 장면에서 주는 어떤 감정이나 느낌, 거기 그런 게 너무 뛰어나서 그렇던지 책으로 읽고 있는 지금 중에는 약간 좀 처진다. 음, 그런 게 있고요. 이 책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아주 오래된 북극이라고 이거 읽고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좀 재밌어요. 음. 미국에서 이제 사람들이, 서양인들이 미국 아메리카에 진출해가지고 어떤 거기에 대해서 관찰하고 이렇게 과학적으로 접근하는 그 시튼 동물기를 쓴 사람, 그 사람이 썼더라고 이거를. 어. 근데 이제 그런, 그런 게 재밌거든요. 인류학 이런 거 있잖아. 민속, 민속, 인류, 문화 이런 게 재밌어가지고 좀 읽고 있습니다. 마침 또 날도 더우니까 아주 오래된 북극 하면서 약간 좀 시원한 느낌도 가지려고. 자, 이렇게 두 가지 했으니까 여러분 휴가 때 책 읽는 거는 어, 시간이 있어도 안 읽을 수도 있고 시간이 없어도 읽을, 읽을, 읽을 사람이 있습니다. 예. 자, 좀 책이 다 재밌는 건 아니에요. 보다가 그만두면 돼요. 그냥 재미없으면. 재미없는 책도 엄청 많아요, 요즘에. 예. 대신에 가끔씩 정말 나의 어떤 사고체계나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정말 멋진, 멋지고 재밌고, 와, 이런 책을 어떻게, 이런 대단한 사실을 몰랐지, 이런, 이런 가르쳐주는 참 숨겨진 그런 게 있거든요. 그것도 책을 찾는 묘미니까 책, 영화 얼마나 좋습니까? 돈도 안 들고 요즘에. 예? 돈도 안 들잖아요. 예. 하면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오늘 그냥 여기 있길래 뭔가 유익한 어떤 방송이 돼 보고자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서로 올여름 휴가 계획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죠. 자, 오늘은 자전거 타러 못 가지 않을까. 그래, 마침 마음의 여유가 생겨서 날도 너무 덥고 더운데 안부도 궁금하고 그래서 편의점 김밥 먹으면서 한번 짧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또 조만간에 한번, 음, 먹방이나 이런 걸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끈질기게 이렇게 좀 봐주는 몇 분의 어떤 우리 학생들에게 정말 감사를 표시하며 오늘 그 학생들이 아니었으면 벌써 옛날에 닫았지 않았을까, 이 채널. 자, 오늘 감사합니다.